기회가 들어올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겠네요. 근데 기회도 들어오지만 안 좋은 것도 같이 들어와요. 이걸 잡는 대신에 뭔가 이렇게 조건이 좀 붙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안 좋아. 전반적으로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나에게 기회는 온단 말이야. 기회를 잡고 내가 뭔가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구멍이 생길 수 있다 라고 들어오고요. 내가 이걸로 인해 가지고 도움을 받겠구나. 한 발자국 올라와가지고 내가 그걸로 인해서 뭔가 잘 풀려나갈 수 있겠구나 라는 말이 들어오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말조심, 이를 그르친다 라는 말이 있어요. 내가 뭔가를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불려 말하지 말아라. 어차피 걸릴 거고요. 이걸로 인해 가지고 내가 일하는 거에 대한 타격이 들어올 수 있겠다. 그렇다 보니 내가 이제 상대방에게 뭔가 좀 안 좋은 이미지가 바뀔 수가 있겠구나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좋다고 한 행동인데 이 좋다고 한 행동들이 상대방이 봤을 때는 야, 그런 쓸데없는 일들을 왜 하는데? 하고 대로 욕먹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내 이미지를 더 챙기고 내 이득을 좀 더 챙겼으면 좋겠다.